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플 조사장입니다. 늘 건강한 생활을 위해 애쓰시는 사장님들께 오늘은 식탁 위에 작은 보석 같은 존재, 발사믹 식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흔히 샐러드에 뿌려 먹는 검고 진한 그 액체 말이에요. 사실 이 발사믹 식초가 단순히 음식 맛을 좋게 하는 걸 넘어서 우리 몸에도 정말 이로운 점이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발사믹 식초는요, 아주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탈리아의 특별한 식초랍니다. 특히 이탈리아 모데나 지방에서 시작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단순한 식초가 아니라 포도를 통째로 압착한 즙, 그러니까 포도 머스트라고 부르는 걸 오크통이나 밤나무통 같은 다양한 나무통에서 오랜 시간 숙성시켜서 만드는 귀한 식초예요. 이 숙성 과정이 길면 길수록 맛과 향이 더 깊어지고 영양도 풍부해진다고 합니다. 마치 오래된 와인처럼 말이죠. 색깔은 또 얼마나 진하고 아름다운지. 맛은 새콤하면서도 달콤한 깊은 풍미를 자랑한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발사믹 식초가 우리 사장님들 건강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째, 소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발사믹 식초는 음식물의 소화를 돕는 효소 활동을 촉진해준다고 해요. 위산 분비를 돕는 역할도 해서 기름진 음식을 드신 후 더부룩함을 느끼실 때 소량의 발사믹 식초를 곁들이면 훨씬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소화가 잘 되어야 영양소 흡수도 원활하니까요. 둘째, 우리 몸의 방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발사믹 식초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활성산소는 노화와 여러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니 발사믹 식초로 우리 몸을 튼튼하게 지켜보아요. 셋째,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일부 연구에 따르면 발사믹 식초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특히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실 때 소량의 발사믹 식초를 곁들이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답니다.
물론 약처럼 생각하시는 건 금물. 건강한 식단의 보조적인 역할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넷째, 체중 관리에 활용해 보세요. 발사믹 식초는 지방 함량이 낮고 새콤달콤한 맛으로 음식의 풍미를 더해주기 때문에 드레싱이나 양념으로 활용하면 좋아요. 마요네즈나 다른 고칼로리 드레싱 대신 사용하시면 불필요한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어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맛있는 다이어트 상상이 되시나요? 다섯째, 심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발사믹 식초 속 폴리페놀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 건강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좋은 콜레스테롤 HDL 수치를 유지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의 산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의약품이 아닌 식품의 영역이므로 꾸준하고 적절한 섭취가 중요해요. 여섯째, 뼈 건강과 미네랄 흡수에도 기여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뼈 건강은 더욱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죠. 발사믹 식초는 미네랄 흡수를 돕는다고 알려져 있어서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우리 몸에 중요한 미네랄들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답니다. 건강한 뼈는 활기찬 노년 생활의 기본이니까요. 자, 이렇게 몸에 좋은 발사믹 식초, 그럼 어떻게 맛있게 즐길 수 있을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사장님들도 쉽고 편안하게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샐러드 드레싱으로 최고예요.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방법이죠. 올리브유와 발사믹 식초를 1대1 또는 2대1 비율로 섞어주시고 여기에 소금과 후추를 살짝 뿌려주시면 근사한 샐러드 드레싱이 완성됩니다. 시판 드레싱보다 훨씬 건강하고 상큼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둘째, 고기나 채소 요리에 풍미를 더해보세요. 구운 채소나 스테이크 위에 발사믹 식초를 살짝 뿌려보세요. 고기의 느끼함은 잡아주고 채소의 단맛을 끌어올려 주어서 훨씬 풍성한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구운 아스파라거스나 버섯 위에 뿌리면 정말 맛있답니다. 셋째, 과일과 함께 즐겨보세요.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달콤한 과일과 발사믹 식초의 조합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잘 익은 딸기나 무화과, 멜론 위에 발사믹 식초를 아주 소량만 뿌려보세요. 과일의 단맛이 더욱 진해지고 새콤달콤한 맛의 조화가 특별한 디저트가 된답니다.
넷째, 파스타 소스나 빵 찍어 먹는 용도로도 좋아요. 토마토 소스 파스타에 마지막에 살짝 둘러주면 맛이 깊어지고 빵을 올리브유와 함께 발사믹 식초에 찍어 드시면 아주 고급스러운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간단하면서도 품격 있는 식사가 완성되는 거죠. 다섯째, 물에 희석해서 마셔보세요. 너무 자극적이지 않게 드시고 싶다면 따뜻한 물 한 컵에 발사믹 식초 한두 스푼 정도를 희석해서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 식초는 산성도가 높으므로 너무 자주 또는 너무 많이 드시면 치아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주세요. 빨대를 이용하시면 더욱 좋답니다. 그렇다면 시중에 발사믹 식초 종류가 너무 많은데 어떤 것을 골라야 할까요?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발사믹 식초는 크게 전통 발사믹 식초와 일반 발사믹 식초로 나눌 수 있어요. 전통 발사믹 식초는 수십 년간 숙성 과정을 거치며 매우 소량만 생산되는 최고급 식초입니다. 가격이 매우 비싸고 맛과 향이 매우 농축되어 있죠. 특별한 날 요리나 아주 소량만 사용하여 깊은 맛을 낼 때 적합합니다. 일반 발사믹 식초는 우리가 흔히 마트에서 접하는 제품들입니다. 포도 머스트에 와인 식초를 섞어 짧게는 몇 년, 길게는 10년 정도 숙성시킨 것들이 많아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IGP 마크가 있는 제품은 이탈리아 모데나 지방에서 생산된 것이니 참고하셔도 좋아요. 선택하실 때는 너무 저렴한 제품보다는 포도 머스트 함량이 높고 색소나 인공 첨가물이 적게 들어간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성분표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발사믹 식초를 드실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게요. 과도한 섭취는 피해주세요. 아무리 몸에 좋아도 과하면 좋지 않아요. 특히 산도가 높기 때문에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소량만 드시거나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에 직접 닿는 것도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설탕 함량 확인하세요. 저렴한 발사믹 식초 중에는 단맛을 내기 위해 설탕이 추가된 경우가 있어요. 당뇨 등 혈당 조절에 신경 써야 하는 사장님들은 꼭 성분표를 확인하시고요. 포도 머스트 외에 다른 당분이 적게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관 방법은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주세요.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발사믹 식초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니 저도 당장 주방으로 달려가고 싶은데요. 매일매일 맛있는 음식을 건강하게 즐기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식탁이 발사믹 식초와 함께 더욱 풍요롭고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작은 변화로 큰 건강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하세요.